오늘은 페이퍼블레이드 2권에 나온 스퀘어 믹스를 접어볼 거예요. 그걸 접기 위해서 색연필 한 장을 가져와서 세모를 접어요. 펴서 또 세모를 접어요. 펴서 네모를 접어요. 또 펴서 네모를 접어요. 펴서 중심선에 맞춰 접어요. 이번엔 또 벌려 접어요. 이거를 두고 다른 색종이를 가져와서 노란 색깔 밑에 가도 두고 세모를 접어요. 펴서 또 세모를 접어요. 펴서 네모를 접어요. 또 펴서 네모를 접어요. 이번엔 펴서 중심선에 맞춰 접어요. 이번엔 반대쪽도 또 맞춰 접어요. 또 펴서 중심선에 맞춰 접어요. 뒤집어요. 또 중심선에 맞춰 접어요. 장식접기예요. 완성됐어요. 이쪽 중간에 솜을 넣고 꾹꾹 눌러 접어요. 안 그래도 다른 것도 그렇게 해요. 다른 것도 그렇게 접어요. 아까 접었던 걸 들고 와서 이게 딱 중간에 끼워요.
중심선이 있는데 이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요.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요. 이렇게 선이 이제 이쪽에 이렇게 중간에 맞춰줬고 이쪽 피만큼 이쪽 맨 끝부분에 맞춰줘요. 그리고 이 맞춰놓은 걸 펴서 여기 코어 여기 안쪽 틈으로 집어넣어요. 이렇게 해서 반대쪽도 똑같이 해요. 이 상태로 다른 색종이를 가져와요. 나와서 또 세모를 접어요. 세모를 두 번 접고 펴서 네모를 접어요. 또 펴서 네모를 접어요. 펴서 중심선에 맞춰줘. 완전히 맞추지 않고 띄워줘요. 반대쪽도 똑같이 해요. 일일이 띄워줘보면 나중에 그리 저을 때 잘 접혀요. 이번에도 띄어서 방석접기예요. 뒤집지 않고 계속 접어요. 총 3번을 접어요. 다 했으면 세모를 접었다 펴고 또 세모에 접었다 펴고 네모 접었다 펴고 또 네모 접었다 펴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요. 고정액을 가져와서 틈 사이로 끼워요. 완성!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